할렐루야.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하는 이 하루, 말씀 충만, 은혜 충만, 성령 충만한 하루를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갈라디아서 4장 1절로 7절까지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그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 있나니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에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에 있어서 종노릇하였더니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아멘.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기 바랍니다. 로마 시대에는 전쟁이 자주 있었죠. 그러다 보니 아들이 어릴 때 아버지가 생명을 잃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버지가 재산이 많은 부자예요. 그리고 어린 아들 하나만 남겨두고 전쟁터에서 전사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때 아버지의 재산은 모두 누구에게 갈까요? 당연히 아들에게 가겠죠. 그것도 외아들이지 않습니까? 문제는 이 아들이 아직 어리다는 것이죠. 어린 아들은 재산을 마음대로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직 너무 어리다 보니 재산권을 어떻게 행사할지도 잘 모르고 때로는 그 재산을 낭비할 수도 있고 때로는 나쁜 사기꾼들에게 재산을 홀랑 빼앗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전쟁에 나가기 전에 미리 유언장을 작성해 두지요. 이때 유언장에 정해놓은 때까지 아들의 재산은 후견인과 청지기의 관리하에 두도록 하는 그런 관습이 있었습니다. 1절과 2절에 보시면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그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에 있나니 그랬습니다. 후견인의 경우는 미성년자인 상속자의 법적인 보호자입니다. 그리고 법적인 어떤 행위를 대리하고요. 계약이나 소송이나 권리 행사나 이런 모든 것들을 대신해 주는 사람이 후견인이었습니다.
이들은 상속자의 권익을 지키고 성년에 이르기까지 법적인 위험을 최소화해주는 역할을 해줬던 것이죠. 청지기는 어떤 존재냐? 가문의 재산, 농장, 노예 운영 이런 것들을 실무적으로 관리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주인의 뜻에 따라서 그 수입, 지출, 자산을 보존하고 그것을 운영하고 하는 이런 모든 것에 책임지는 사람이 청지기였습니다. 그래서 후견인은 주로 법적인 책임이라고 한다면 이 청지기는 주로 재산상의 경제적인 책임을 지는 사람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법적이고 경제적인 것을 넘어서 후견인이나 상속인의 경우는 그 어린 아들이 장성할 때까지 교육과 훈련까지도 책임져서 올바른 청년으로 자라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도 하게 되는데요. 아이가 어렸을 때 그 아이를 가르치는 학문을 초등학문이라 그렇게 얘기하죠. 3절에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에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에 있어서 종노릇하였더니 그랬죠. 당시의 초등학문이라고 하면 대부분 신화나 미신 같은 것들이었습니다. 이들은 학문의 체계를 갖춘 것도 아니었고 대단히 깊이가 있는 것도 아니었어요. 단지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니 사람들은 이 세상의 원리에 대해서 나름대로 설명을 하고 또 어떤 지켜야 할 규칙을 만들어내기도 했죠. 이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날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길한 날이 있고 흉한 날이 있는 것이요. 사람들은 이런 특정한 날을 정해놓고 그 날을 아주 중요하게 지켰어요. 왜냐하면 그 날을 어길 때 이제 신들이 그들을 책망하고 야단칠까 두려웠기 때문이죠. 그 대부분 미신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나라에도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까지도 이런 초등 학문 아래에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결혼하는데도 궁합 봐야 되고요. 길일을 찾아서 결혼 날짜를 정하고 이사도 제대로 마음대로 못합니다. 길일을 택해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귀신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그렇죠. 사람들은 인간의 운명이 정해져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할 수 있는 대로 자연의 섭리를 거스르지 않는 것이 별탈 없이 사는 길이니까 그 거스르지 않는 날이 무엇인가? 그렇게 길일을 받아서 이사도 하고 뭐 그렇게 하는 거죠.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초등학문이 바로 율법이라는 거예요. 구약의 율법이 바로 초등학문이라는 것입니다. 왜냐? 율법이 너무나 미신적으로 변질되어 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대인들도 수많은 날과 절기들을 얼마나 철저히 지켰는지요. 그리고 미신처럼 지키면서 그 날들이, 그 절기들 그 자체에 어떤 마력적인 힘이 있을 거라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바울 자신도 그랬잖아요. 때가 되기 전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까지 초등학문 아래에 종노릇하며 지낸 사람이 바로 자신이었습니다.
로마 시대는요, 아버지가 유언장에 남겨준 정한 때까지 후견인이나 청지기가 관리하죠. 보통은 일반적으로 사회적 또 관행적으로 이제 정한 때가 언제냐, 리베랄리아라고 하는 행사가 이루어지는 때인데요. 주로 25살쯤 행해집니다. 그렇게 공식적으로 성인이 되는 날이 되죠. 리베랄리아, 자유인이 되었다, 이런 뜻입니다. 이젠 후견인이나 청지기 없이도 스스로 결정하고 스스로 책임을 질 나이가 되었고 그렇게 이제 자유의 몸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4절에 보시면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마귀의 종노릇하고 율법의 종노릇하던 우리들, 이제 하나님이 때가 되었었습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 나게 하셨습니다. 그것도 율법 아래에 있는 유대인으로 나게 하셨는데 그 이유는 율법 아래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속량하기 위해서라는 것이죠. 수천 년 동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율법을 주셨지만 이 백성들은 율법 아래에서 자유하지 못했습니다. 율법 아래 종노릇 하는 자로 살고 말았죠. 왜냐? 인간의 죄성이 너무 강하다 보니 율법으로도 다스릴 수가 없는 거예요. 율법을 행할수록 인간의 죄성은 더 커져만 갔죠. 율법으로도 인간의 어떤 행위로도 율법의 초등학생 학문의 그 영역을 벗어나지 못해서 율법의 종노릇 하고 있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율법 아래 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게 하시고 율법의 종노릇 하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이제 더 이상 율법의 종노릇 하지 말고 하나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기 위해 그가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복음을 듣기 어려운 사람들이라고 하면 스스로를 의롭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일 겁니다. 차라리 죄수들은요, 자신이 죄인 줄 알아요. 그래서 복음을 전하면 죄인임을 인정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사실에 감격합니다. 하지만 공직에 오래 몸담고 있던 분들은요, 공직자로서 한 점 부끄러움 없이 생활해야 된다는 강박관념을 가지고 철저히 자기 관리하며 살았다고 자부하기 때문에 자신이 지금 율법 아래 종노릇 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완악한 마음을 변화시키는 것이 바로 성령님이 행하시는 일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육신으로 십자가를 지심으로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 길로 나아갈 수 있는 모든 구원의 문들을 열어놓으셨어요. 그렇다면 이제 성령님께서 오셔서 하시는 일은 그 완악하고 교만된 마음을 녹여주셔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게 하시는 것이죠. 율법의 종노릇하며 살아왔던 삶이 얼마나 부자연스러운 삶이고 참 자유를 잃어버린 삶이었는지 깨닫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참 자유를 누리도록 하시기 위해 성령님께서 그 마음을 기경시켜 주시고 십자가를 향해 나아갈 수 있게 하시는 것이죠. 성령께서 부드러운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되는 그날, 그날이 바로 영적 리베랄리아, 자유의 날이 되는 것입니다. 모든 율법의 후견에서 벗어나 아버지께서 상속해 주신 하늘의 유업을 받아 영생을 누리고 주 안에 사는 존재가 되는 것이죠. 6절과 7절을 보시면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남겨주신 모든 유업을 상속으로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상속으로 남겨주신 유업은 무엇이 있을까요? 구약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그의 후손에게 가나안 땅을 유업으로 주시겠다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 가운데 특별히 레위 지파에게는 땅을 주시진 않고 하나님 자신과 제사장 직분을 유업으로 남겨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전체를 하나님의 기업이라 그렇게 부르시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 유업의 의미로 확장되었죠. 신약에서는 어떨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 상속자가 되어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누리게 됩니다. 이 믿음으로 성도들이 받은 유업은 하늘에 쌓아둔 영원한 기업, 썩지 않고 더럽지 않으며 쇠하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게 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성령님은 바로 이 유업의 보증으로 우리에게 주어져서 우리가 장차 천국에서 받을 그 영광을 확신하며 이 땅 가운데서 소망 가운데 살게 해 주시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께서 그 아들들에게 상속하실 유업은 구약에서 땅의 약속은 신약에서 영원한 천국과 영생으로 완성이 되게 해주십니다. 성령을 통해 그 유업을 확실히 보장해 주고 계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관심은 이제 이 땅에서 돈을 얼마나 많이 버느냐, 얼마나 명예롭게 사느냐, 얼마나 대단한 권세를 누리느냐, 이것이 우리의 관심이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 돈 몇 푼 더 버는 것 우리 인생의 목표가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 이미 하나님 나라의 모든 것을 풍성함을 상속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000만 원짜리 수표는 구겨줘도 1,000만 원짜리의 가치를 잃지 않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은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이 땅에서 아무리 하찮은 일을 해도 주눅들 필요가 없습니다. 아무리 세상 사람들로부터 하찮게 취급받아도 자존감이 바닥을 칠 이유가 없습니다. 돈이나 명예나 권세의 노예가 되어 사는 것이 아니라 아무리 가난하고 가진 것이 없어도 하나님의 자녀예요. 이미 풍성한 천국을 상속받은 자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자녀답게 당당하게 살아가십시오. 오늘 무슨 일을 하든 하나님의 유업을 받은 상속자답게 자신감 있고 당당하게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율법의 종노릇에서 자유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을 부드럽게 해주셔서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시고 하늘의 영원한 유업을 확신하며 살게 해주심도 감사합니다. 이 땅에서 무슨 일을 하든 돈이나 명예나 권세가 아니라 이미 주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자녀답게 자신감 있고 당당하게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